축제를 뽑는 거예요. 신요방 한번 뽑아보려고 한번 슬쩍 담궈봤어요. 자, 축제를 갑니다. 축제. 어차피 이거 일기장 돌리려고 아덴 모아놓은 거였어요. 좀 일찍 돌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축제. 축제. 축제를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아덴 다 빨리겠는데 이거. 아, 자꾸 신요방이 보이냐. 장시아저님, 예, 말씀하세요. 아, 축제를 제발 나와라. 아, 이거 신요방. 아, 축제를 뽑는 중이에요, 축제. 왜 지금 잘못 보시고 뭐 흑장로의 로브 날렸는 줄 아시나요? 안 날렸어. 흑장로의 로브 그대로 있어요. 축제를 뽑으려고 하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시고. 그대로 있어요. 축제 뽑읍시다. 축제를 뽑아야 돼 지금. 이거 아덴 다 빨리게 생겼네. 제발 축제를 좀 빨리 나오자. 씨. 아니, 내가 흑장로의 로브를 좀 싸게 샀어요. 싸게 산 만큼 애를 먹이네. 이번에는 축제만 보고 가겠습니다. 아, 신유방 나도 모르게 손이 가네요. 오, 나왔어, 나왔어. 씨, 나왔어. 에? 제발 하나 주세요. 제발 축제. 씨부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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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제. 아, 씨. 제발 축제. 축제.
축제가 편 절격.
아, 씨. 감사합니다. 아이씨, 우리 축제. 야, 야, 씨야, 좀 빨리 나와라, 씨야, 축제. 아, 내 아덴, 씨. 혹시 여기서 나올라나요? 혹시? 여기서 나올 수 있어. 예.
제발. 야, 하나 줘라. 안 나오네요. 이거 한번 돌려보자. 이거 두 개로 축젤만 볼게요. 아, 축젤 진짜 안 나온다. 아, 자꾸 신유방이 왜 이렇게 눈에 보입니까? 이렇게 보이면 안 되거든. 축젤만 봐야 돼. 내 눈은 주문서에 가 있다. 축젤, 축젤, 축젤. 아, 이거 <laughs> 이거 어찌해야 됩니까, 형님들? <laughs> 아, 이런 시련이 왜 나를 시험하게 둡니까? 아, <laughs> 씨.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누를게요, 그냥. 아, 누를게요, 그래도. 아이고, 나이스. 좋았어요. 축대일. 아, 씨부레 거. <laughs> 내가 바라는 건 이게 아닌데. 아이씨, 축제. 아, 축제리 진짜 안 보인다, 그죠? 저데이, 저젤은 한 번도 안 보였어요. 그래도 축제를 한번, 축데이 한번 보여가지고 축데이는 하나 뽑았죠. 주문서 쪽만 보고 있어요. 아덴 2200만 남았네요. 아, 이게 또 무슨 운명의 장난입니까? 시부레 거. 아, 일단은 이거 돌릴게요. 이거는 누가 봐도 광풍 같은데요. 아, 어렵다, 어려워. 아덴이 사르르. 제가 2주 정도 모은 게 사르르 없어지네. 빼박이지 뭐. 자, 라스트 두 발 하고 마무리 할게요. 뜨든 안 뜨든.
절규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절규어
축복받은 방어구 주문서 기원 나와라.
감사합니다, 형님. 아, 축젤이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아, 씨. 이건 또 돌려야 되잖아. 아, 이거 돌릴게요. 어쩔 수 없다. 예. 아, 꽝이네요. 어, 나왔다. 제발. 시불에 나왔다. 제발, 이거. 아, 두 번만 더 해보자. 아, 나올 것 같은데요. 찐마.
아, 씨.
절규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빨리 올리싸.
아, 씨, 2천만원, 씨, 내 전재산.
700다이아 아무거나 올리시죠. 그만 고통받으시고.
올렸습니다, 형님. 아, 일단은 축제를 한번 계속 볼게요. 전재산 거의 올인이에요, 이제. 아니, 저거, 씨. 흑로비 도대체 얼마를 처먹는 거야. 씨, 사는 게 진짜 좋아. 아, 장비는 지르는 게 아닙니다. 아, 오늘 큰 교훈을 얻네요.
절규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번에 5 안 뜨면 팔자임 키키키키으.
<laughs> 아, 저기요! 아, 제발 좀 주세요. 안 옵니다. 아, 씨부레, 이거, 씨. 아, 씨, 뭡니까, 이거, 씨. 아, 눌러야 됩니까, 이거? 아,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누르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갈게요. 아무거나 좋은 걸로다가, 좋은 걸로다가, 씨부레, 족대. 아, 씨발, 두 번째. 아, 족대이만 주냐고. 아이씨, 전재산 올인 갑니다, 아이씨. 아, 아직 1,500만원 남았어요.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형님들. 아, 제발 축제를 한 장만 주세요. 축제. 리스. 아, 씨. 등대 저장 안 돼 있어요. 제발 주세요, 축제. 어이, 축제. <laughs> 지팡이 샀다고요? 이거 감사합니다. 그럼 이거 사야 되나요?
하, 진짜 마지막이다 이거. 아, 씨발 이번엔 떠자.
절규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누르고 잠깐 나갔다 올게요. 인정? 못 보겠어요 진짜. 아, 죽이고 가라고. 안 죽을 것 같은데. 재물. 골든 형님도 죽으라고. 안 죽은 건데. 자, 어찌됐든 누르고 저는 나갔다 오겠습니다.
절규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보물지도 48자임 키키키키키키키키.
이거 실합니까? 아, 씨부레. 아, 씨부레. 아, 씨. 아, 씨. 저젤 축제. 아, 어쩐지 들어오기 싫더라. 씨. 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씨. 얼마나 처먹는 겁니까?
절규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찐막축젤 저젤 지원 1200 다야 올리셈 오보고잠 키키키으.
아, <laughs> 아, 씨부레. 이거, 씨발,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이거, 씨발. 이거는 참을 수 없잖아요. 아, 씨. 이거 파래잖아, 이거. 아, 근데 기억이 없어요.
절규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빨리 올리세요.
어떻게 올려야 됩니까? 아, 씨. 다 팔아, 다 팔아. 다 팔아, 씨. 460 다이아. 축제값 710. 됐죠? 아, 씨, 올인. 진짜 없어, 이제. 영혼까지 다 끌어모았습니다.
저에겐 아직 세 발이 남아 있습니다. 아덴 거의 1억 들어갔어요. 1억. 모으면 됩니다. 괜찮아요. 신유방으로 가자고요. 신유방이 목표에 있었죠. 예. 어이! 와, <laughs> 씨부레 무슨 일이고 이거! 야, 씨부레!